그러니까
네.
뭐 이런 고속도로에서는 예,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이재욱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성훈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지금 이 영종도 바닷가에 나왔는데 오늘 저희가 시승할 차는 지금 <laughs> 여기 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추워요. 이 영하 육 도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저희가 실내를 무릅쓰고 차 안에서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타시죠. 아, 추워. 으아. 아, 추워. 너무 춥죠?
네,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오늘 날씨가 날씨가 엄청 맑고 쾌청하긴 한데 예, 밖에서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날씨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만큼. 네. 네.
그래서 아, 정말 시청자 여러분께 죄송하지만 저희가 차 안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시승할 차는 랜드로버에서 나온 레인지로버 이보크 컨버터블입니다. 이름 굉장히 길죠?
와. 네.
굉장히 긴데 특히 송은 씨 좀 랜드로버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저는 어, 차에 대해서 몰랐을 때부터 되게 레인지로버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레인지로버가 약간 스쳐만 지나가도 레인지로버다 막 이렇게 했던 기억들이 있는데, 네.
음, 음, 그렇죠. 아무래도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고, 네.
네, 디자인 정말 멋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좀, 좀 더 레인지로버에 대해서, 랜드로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부를 해봤던 것 같아요.
음.
흥미를 가지고.
자, 이 랜드로버라는 브랜드가 처음 시작을 할 때는 군용차를 만드는 회사로 시작을 했었어요.
네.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네.
이런 군용차를, 미군이 쓰던 그런 군용차를 영국에서도 한번 만들어보자 하면서 이렇게 지프를 만, 그러니까 집차죠.
음, 네, 네.
집차를 만드는 회사를 설립을 했는데 그 회사가 오늘날까지 이제 랜드로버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음, 음.
혹시 그 역사에 대해서 공부한 거 뭐, 네.
네. 제가 공부한 바로는 <laughs> 처음에 어, 로버 컴퍼니라는 모터 회사에서 랜드로버라는 사륜구동 차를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원래 차로 소개가 됐는데 이제 그게 브랜드가 되어서 시작이 된 회사라고 알고 있습니다. 영국 회사고 사륜구동만 이렇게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네.
날이, 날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완전 랜드로버 하면은 오프로드 전문 브랜드, 정말 처음 회사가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쭉 이런 오프로드 모델들, 에스유브이만 전문으로 만들어왔던 그런 회사들인데요.
네. 네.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예.
어, 이 레인지로버라는 차는 그 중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거예요.
음. 네.
이제 보통 우리가 오프로드 만드는 회사 하면은 떠오르는 게 랜드로버하고 지프, 그쵸?
아. 라고 하면 집. 네.
근데 지프는 아무래도 조금 고급스러움보다는 완전, 네, 상남자 이미지, 좀 그런 와일드한 off-roader의 이미지가 더 강한데, 랜드로버는 이제 레인지로버라는 이 새로운 라인업을 만들면서 흔히 이제 우리가 사막의 롤스로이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나요?
어. 터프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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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 그렇죠. 약간, 예, 예.
네.
맞아, 맞아요. 그리고 지프차의 황태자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음. 어, 그럼, 그럼 처음 들어봤는데, 어, 참신한데.
네, 그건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사막의 롤스로이스라고 할 정도로 어떤 굉장히 고급스럽고 조금 럭셔리하고 이런 차가 처음 만들어진 게 이제 네, 레인지로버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럭셔리스러운 레인지로버다. 아. 어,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이보크라는 차가 언제 출시됐죠?
이보크는 이천십일 년도에, 오 년 전에.
십일 년에, 그쵸, 처음 나왔는데, 어, 그 이전까지는 랜드로버 하면은 뭐 굉장히 럭셔리하고 그런 거는 지금하고 다르지 않지만 약간은 좀 고루한 이미지, 좀 올드하고 굉장히 딱 각지고 좀 다부지긴 한데 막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음,
근데 이 이보크가 처음 출시가 되면서 완전 이 컨셉트카처럼 쫙쫙 뻗은 이런 이미지가 이제 이후에 랜드로버의 모든 디자인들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그런 굉장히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아,
근데 송은 씨, 어, 이 에스유브이가 사실은 처음에 이 오픈카였다, 이런 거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아, 정말요?
네.
사륜 구동차가요?
음.
오, 에스유브이가요? 아니요.
처음 들어보죠.
네.
자, 이게 약간 억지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 혹시 그 라이언 일병 구하기나 그런 영화를 보면은, 네, 맨 처음 만들어졌던 오프로드 차량들, 이 오프로드를 달리기 위해서 처음 만들어졌던 차는 결국 군용차거든요.
네, 봤어요. 아,
이 차 대전 때 만들어진 군용차들인데, 뭐 이제 미국에서 만들었던 윌리스 지프라든지 아니면 뭐 독일에서 만들었던 뭐 퀴벨바겐이라든지 뭐 이런 군용차들이 다들 이렇게 뚜껑을 열 수 있는 그런 open top 구조를 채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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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왜냐면은 그렇게 함으로써 뭐 뒤에 사람도 탈 수 있고, 네, 짐 싣기도 편하고, 뭐 총을 달고서 이렇게 경, 경비를 한다든지 그런 용도로 사용을 했던 차들이기 때문에 <laughs> 뭐 이렇게 듣고 약간 야 저거 완전 억지 아니야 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사실 이 기원을 따지고 올라가면 이 오프로드, off-roader의 기원은 사실 오픈카였다.
네, 서 있고 막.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런 이전에도 오프로드 모델들이 그런 컨셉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오픈 모델들이 나왔었어요.
네, 네.
뭐 지오 트래커나 스즈키, 뭐 짐니 같은 조그만 차들도 있고, 뭐 대표적인 거는 뭐 지프 랭글러.
아, 네.
랭글러는 뭐 사실 컨버터블은 아니죠. 이렇게 직접 분해해서 이렇게 뚜껑을 여는 그런 타입이고, 뭐 아니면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나왔던 지오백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도 네, 그 차도 뭐 완전한 컨버터블은 아닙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까브리올레.
뭐 여기에 이제 철로 골격이 이제 다 있고, 이 지붕 부분하고 이 뒤에 부분만 이렇게 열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차들은 계속 있었어요.
음. 아, 열리는. 음. 음. 네네.
그러다가 이제 닛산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무라노 크로스 카브리올레라는 차를 출시를 했습니다.
네. 에스유브이에다가요?
네, 에스유브이인데 이렇게 전동식으로 완전히 열리는 컨버터블은 무라노 크로스 카브리올레, 크로스 카브리올레가 처음이에요.
아, 어. 오. 아, 아.
처음인데 어, 혹시 사진 봤어요?
네, 본 것 같아요.
네.
근데 많은 인기를 얻었었나요?
아니죠.
그쵸?
<laughs> 굉장히 뭐 디자인이 뭐 개성은 있는데 약간 좀 부담스러운 그런, 네.
그쵸. 처음, 사람들이 좀, 좀 당황했던.
네, 딱 처음 보고 뭐야 이게 완전 좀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해서, 그래서 무라노 크로스 카브리올레는 뭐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진 못했었던 모델이고, 하지만 그게 이제 이보크에서 나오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laughs> 네, 네. 어, 말이 달라지는. 네.
이보크 하면은 이 디자인으로 완전 이 에스유브이의 쿠페 막 이런 느낌인데, 딱 그 디자인에서 탑이 열린다고 하니까.
맞아요. 음. 그쵸. 이천십일 년에 나왔을 때 이미 디자인으로 엄청나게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 그래서 이 디자인에다가 이게 오픈카까지 되면, 컨버터블까지 되면 진짜 더 좋겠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했었다고도 해요, 처음에.
그렇죠. 음.
네,
완전 이 로망이잖아.
네, 그렇죠.
이 세련된 느낌의 딱 탑을 열고, 이 아까 전에 뭐 차 내려서 밖에서도 봤지만은 정, 음, 정말 스타일리시하고 이 색감도 이 피닉스 오렌지라는 색인데, 아, 이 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음, 음. 색깔이, 아, 색깔도. 네, 네.
지금 햇빛을 딱 받으니까 반짝반짝거리고.
네, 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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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자, 이 디자인으로는 이보크에 대해서 정말 할 얘기가 많은 차입니다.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후에 랜드로버 디자인들을 완전히 다 이끌었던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보면은 이게 페이스리프트 된 이보크의 디자인이 이제 적용이 됐는데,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살짝 고급진 형태로 돼 있고, 엘이디로 이렇게 딱 시그니처 라인도 들어가 있고, 그 하단의 범퍼도 굉장히 앞에서 보면은 이 아랫부분이 상당히 두툼하면서 좀 볼륨감 있고 그런 느낌을 주는데, 또 그게 옆 라인으로 가면은 이 휀다 부분에서는 살짝 이렇게 굴곡이 지고 그 라인이 뒤까지 쫙 뻗으면서, 이게 결국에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네. 음, 아, 네. 음, 음, 네. 어, 끝까지 쭉. 음,
랜드로버라는 회사가 야, 우리도 멋진 쿠페 한 대 만들어 보자 했는데, 근데 우리는 SUV 만드는 회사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승용차 같은 낮은 쿠페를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SUV 갖고 쿠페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나온 그런 스타일리시한 모델이다.
음, 야심작.
이게 좀 작은 거죠.
네, 그쵸.
랜드로버에서 만드는 차에서는.
지금 랜드로버에서 나오는 차 중에 제일 작죠. 자, 막내가, 그렇죠.
막내가 형들을 다 이끌어가는 느낌이.
막내가 온 집안을, 아.
저 역시 제가 막내거든요. 그렇죠.
<laughs>
<laughs> 막내의 중요성.
이 차 혹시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사이즈 전체 길이는 사천삼백칠십 밀리리터.
음, 밀리미터.
그쵸. 그리고 축간거리, 휠베이스는 이천육백육십 밀리리터.
그렇죠.
네.
아, 뭐 방금 전에 그 사이즈로 봐도 굉장히 차가 작은 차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중형차라고 하는 소나타 같은 차들이 길이가 뭐 사천팔백 밀리미터 이 정도 되니까 뭐 그거에 비하면은 상당히 짧은 모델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실내 공간이 엄청 넓거나 그런 걸 기대하기는 힘들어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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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물론 우리는 지금 이렇게 앞좌석에 앉아 있으니까 앞에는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는데, 뭐 뒤에는
맞아요. 네, 앞에는 전혀, 예, 불편한 거 모르겠지만 뒤에는 보기만 해도, 이렇게 보기만 해도 저 다리를, 아빠 다리를 하고 <laughs> 있어야 하나?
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뭐 굳이 타야 된다면은 탈 수는 있지만 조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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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장거리 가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네, 여럿이서 타고 가기에는 뭐 어차피 뭐 그런 용도로 나온 차는 아니니까 우리가 괜찮지만은, 하지만 뒷좌석은 큰 실용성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음.
뭐 보시면은
가운데 타기가 조금 불편하긴 하겠네요, 확실히.
어, 사인승이에요.
딱 사인승이.
네, 가운데는 아예 앉을 수가 없게 돼 있고, 네, 안전벨트도 양쪽에만 있으니까.
아, 음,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뭐 요걸 요렇게 딱 열면은 이제 스키스루가 있기 때문에 뭐 스키나 좀 길다란 짐을 실, 실을 때도 뭐 트렁크에서 이렇게 열고서 연결을 할 수가 있고, 그런 부분은 이제 실용성이 많이 좋죠.
네. 아, 음, 음, 열 수 있고. 그렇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뭐 요즘 같은 겨울에 이 차를 타고 스키를 타러 간다.
어. 아우, 너무 좋겠네요.
네, 완전 좋겠죠.
아우. 스키장을 이걸 타고 내려가도 되는 <laughs> 정도는 아닌가?
쫙 이게 열고서 이러고 눈길을 막 달리는 그럴 때도 쓸 수가 있는데, 다만 뭐 저기 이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스노우보드처럼 이렇게 두툼한 그런 거를 싣기는 약간은 어려울 것 같고, 우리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이 모델은 이보크 컨버터블 중에서도 에스이 다이나믹입니다.
그러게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네요. 그래도 되겠네. 네. 어려, 음. 네. 네. 아, 다이나믹.
네, 요게 이제 아래급 모델인데, 이게 혹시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에스이 다이나믹. 네. 팔천삼백팔십만 원.
음, 팔천삼백팔십만 원.
팔천삼백팔십만 원. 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천만 원 정도를 더 주면은 이제 에이치에스이라는 트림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자, 에이치에스이하고 에스이의 차이는 우선 이 시트의 가죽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옥스포드 가죽으로 바뀌고요.
네. 아, 네. 네. 아,
그리고 몇 가지 옵션이 더 추가가 돼요. 뭐 주차 보조 기능이나 뭐 surround view라든지 하고, 밖에서 볼 때도 휠도 이십 인치로 더 커지고, 뭐 이 본넷 위에 이런 장식이 조금 더 추가되고, 라지에이터 그릴도 바뀌고, 뭐 아무래도 뭐 기본적인 성능은 어차피 엔진이 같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지만 어떤 편의사양이나 좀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좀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달라요. 아, 음, 음, 변화가 있다. 음.
야, 이 실내 디자인은 좀 어떤 것 같아요, 혹시?
네. 저는 간결한데 세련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별거 안 했는데 이렇게 화려하진 않은데 세련되고 되게 멋있는? 근데 이게 되게 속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본 차 중에서는 가장 멋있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아, 이 실내가 정말 심플하면서도 뭔가 그 묘한 고급스러움, 이렇게, 이렇게 싹 각진 이런 부분들은 어떤 익스테리어 디자인하고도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으면서도 뭐 이런 터치 같은 거는 요, 네, 완전 첨단으로 돼 있고, 요게 이제 십 인, 십 점 이 인치 디스플레이인데 원래는 이제 조금 더 작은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양옆에 버튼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네, 심플하면서 네, 네. 그렇죠. 네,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네, 네. 아, 네.
근데 그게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통째로 이렇게 딱 바뀌면서 이 터치를 하는 건데, 이 터치도 굉장히 반응도 빠르고,
오,
네.
잊어버리는 것도 또
어이구.
어,
많잖아요.
그래서, 음.
그렇군요. 저, 어, 되게 빠르네요, 진짜.
그죠. 이게 이제 감압식이 아니라 정전식 터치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반응 속도가 빠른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막 운전할 때 이게 빨리빨리 안 되면 막 짜증나잖아요.
그쵸.
아, 그런. 그래갖고 저는 이런 이 뭐랄까 이 핸들에 있는 이 사소한 이 디자인도 참 감격했습니다.
음. 디테일들.
어.
뭐 이 랜드로버의 상징인 이 다이얼 변속기 라든지, 뭐 기능은 랜드로버의, 물론 이 차가 이보크라는 굉장히 도심 주행에 특화된 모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랜드로버에 기대하는 것들이 많이들 갖춰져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뭐 자, 요게 이제 랜드로버의 terrain response라는 기능인데, 예, 지형 반응 시스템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네. 어, 털, 어. 아, 네, 네.
예, 공부했죠.
알아요, 알아요. 네.
예. 그래서 뭐 요거에서 이 모드를 하나씩 변경을 하면은 어, 어떤 노면이냐에 따라서 그 반응이 다 바뀌는 거예요.
음, 어, 음, 아,
근데 이게 뭐 단순히 뭐 한두 가지만 바뀌는 게 아니라 뭐 이 스티어링 감각도 바뀌고 서스펜션이라든지 뭐 엔진, 변속기 이런 모든 차의 기능들이 다 이 주행 환경에 맞춰서 딱딱 변경이 되는 거죠.
네. 아, 진짜요. 아, 맞춰서. 여기 되게 귀엽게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네, 순서대로 요게 일반 도로, 이거는 뭔 것 같아요?
음, 눈, 결빙 구간?
네, 그렇죠.
네.
눈길이고, 그리고 요거는
진흙인가요?
그렇죠, 진흙.
푹 들어가 있는 게, 어, 어, 어.
네, 푹 들어가 있는 진흙탕이고, 그럼 요거는 뭘까요?
자갈?
그치, 자갈, 자갈 모래, 선인장 딱 그려져 있는, 이렇게 모드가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서 뭐 도심형이지만 뭐 오프로드를 타기에도 지장은 없는.
사막? 모래? 이런데, 아, 아, 아. 음, 그렇군요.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이 차 갖고 오프로드 타긴 좀 아깝잖아.
그니까요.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냥 걸어갈 것 같아요, 차라리.
음.
맞아요.
뭐 거기에다가 이게 뭐 비록 이제 기본형 모델이지만 그럼에도 오디오도 메리디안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시, 스피커가 열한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렇군요. 음. 네. 어우. 어.
상당히 많이 갖춰져 있고, 네, 앞에만 세 개, 여기도 있고, 네.
앞에만 세 개가 있네요. 와. 어. 아, 앞에, 저기 앞에도 있구나.
네, 앞에만 일곱 개 있고 뒤에 또 네 개가 더 있는,
일곱 개가 있. 와. 음, 이것도 뭔가요? 이거?
이거는 마이크인 것 같은데.
아.
네. 어, 굉장히 오디오도 어, 잘 갖춰져 있어서 참 여러 가지로 어, 어떻게 보면은 실속형 모델이죠.
음. 음.
완전 사치를, 완전 사치를 부리는 건 이제 에이치에스이고 에스이 다이나믹은 약간 실속형 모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럭셔리하고 실내에 탔을 때 이런 만족감이 높은 그런 장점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맞아요. 음. 네. 음. 바깥 외관이나 내관이나 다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음. 그리고 외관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 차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 뚜껑을 열으나 닫으나 너무 멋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막 뚜껑을 닫았을 때 또 좀 이렇게 바보 같아 보인다든지 열었을 때 좀 어색하다든지 그런 모르겠는데 어, 이게 열어놓으면은 완전 그 쿠페처럼 딱 되고 닫으면은 또 그 이보크 특유의 이 낮은 루프에서 이렇게 뒤로 싹 떨어지는 이런 라인들이 상당히 매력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아. 다른 데로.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맞아요.
때문에
근데 이렇게 닫았을 때, 뭐, 이렇게 밖에서 보기에는 여기가 되게 짧아서 좀 다, 되게 좁지 않을까?
음.
높이가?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음.
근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탔을 때는 또, 네.
실제로 탔을 때는 어, 시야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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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저는 좀 앉은 키가 큰 편인데 어떻게 좀 송은 씨는 네, 송은 씨, 음.
네. 저는 괜찮아요. 네, 저가 백칠십이인데 이 정도면 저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키, 네, 조금 불편해 보이시네요.
그쵸?
좀 머리가 남는데.
이렇게 앞에 시야나 이런 것도 전혀 답답하지 않고, 그래서 이게 또 이 컨버터블이니까 이 개방감을 쫙 느끼면서 달릴 수 있는, 그러니까 상당히 뭐 인테리어도 그렇고 차의 전체적인 이런 패키징도 그렇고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컨버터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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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비록 가격은 비싸지만, 네, 그래도 네, 되게
음. 그래서 컨버터블이라고 하면은 차가 낮으니까 좀 운전하기 불편하고 타고 내리기도 힘들고 그런 거 생각하는데, 어, 이 차는 뭐 타고 내리기도 편하고 운전하기도 편하고 정말 매력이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네요. 좋아요. 음. 뒷좌석 제가 타볼까요?
네, 뒤에 한번,
뒤로 타려면 어떻게 타야 돼요?
자, 어, 일단 한번 내려보세요.
내려요?
네.
네. 으아!
자, 여기에 있는 요 레버를 당겨요.
네. 아, 있네.
자,
어.
여기에 요 레버를 네, 살짝 넘기면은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뒤에는 한번 조금 밀어볼게요.
네, 다 밀으세요.
어때요? 앉을만 해요?
네, 앉을만 한데, 근데 괜찮네요. 또 타보니까 보는 것보다는. 근데 이게 발이 아래가 막혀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발이 되게 제한적이네요.
음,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앉으면. <laughs> 아, 네, 벌 받는 것 같죠.
좀 벌 받는 것 같은. <laughs> 너 여기 앉아 있어.
그리고 앞으로 <laughs> 되게 꼼짝 못하는 느낌?
<laughs>
갇힌 느낌이 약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보면 또 괜찮네요.
음.
이렇게. 위에가 시원해서. 근데 좀 앞에 당겨주면 어떨까요?
앞에를 조금 당겨보면,
아, 이 정도 되면 좀 괜찮은데.
음.
앞에가 너무 불편하겠죠?
어, 이러면 앞에가 <laughs> 못 앉을 것 같아.
<laughs> 앞에가 못 앉고. <laughs> 누군가 한 명은 조금, 네, 양보를 해야 하는.
네. 둘이 타는 걸로 이 차는.
네, 둘이 타야 되겠네요.
음.
뒤에 짐 놓고. <laughs>
어, 이 랜드로버에는 어떤 차들이 있는지도 혹시 알고 있어요?
네. 아, 네, 그럼요. <laughs> 일단 랜드로버에는 레인지로버, 또 레인지로버 스포트, 스포츠, 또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 차, 그리고 디스커버리, 그 디스커버리 스포츠도 나누나요?
네.
아, 그쵸. 스포츠, 그리고 디펜더.
어,
네. 근데 그 옛날에 들어본 차가 있었는데 그거, 그 뭐였죠? 그 프리랜더.
프리랜더.
네, 그 어디 갔어요?
아, 프리랜더가 이제 디스커버리 스포츠로 바뀐 거예요.
네. 아,
이렇게 바뀌었는데, 자, 크게 보면은 랜드로버라는 브랜드에는 세 개의 큰 필러가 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레인지로버가 있고, 디스커버리가 있고, 디펜더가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안에서 쉽게 생각을 하면 스포츠가 붙으면 작아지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오, 주행뿐, 아, 이게 주행 그런 거뿐만, 성능뿐만 아니라요? 크기가 좀.
그렇죠.
음.
그래서 뭐 레, 레인지로버에서도 레인지로버가 가장 최상위의 고급 모델이고, 그 밑에 이제 레인지로버 스포츠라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예, 조금 그쵸, 작아지니까 아무래도 주행 감각도 더 민첩하고 그게 있고, 이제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그 레인지로버 라인업 중에 맨 아래인데 살짝 좀 작은 이런 소형 쿠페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진 차고, 디스커버리에서도 디스커버리가 있고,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이제 프리랜더 후속이죠.
네. 어, 그렇구나. 아, 좀 더 민첩화가 되는 건가요? 어, 작아지면서. 아, 네. 음, 네. 음, 네. 네네.
얘가 이제 조금 더 작은 차로, 이제 가격으로 보자면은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이보크보다 더 저렴한데, 이제, 어, 사이즈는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조금 더 커요.
아, 그렇구나. 네. 음, 네. 음,
그렇게 돼 있고, 디펜더는 조금 독립돼 있는 그런 모델인데, 뭐 걔는 이를테면은 뭐 벤츠의 G바겐이라든지 뭐 지프 랭글러처럼 완전 이 오프로드에 특화된 이런 모델이에요.
네. 음, 음, 네.
근데 디펜더는 지금 나오고 있는 모델이 단종이 됐고, 이제 조만간에 신형 모델이 또 출시가 됩니다.
음, 네. 아, 기대를 할 수 있군요.
네.
근데 뭐 이런 라인업에서만 봐도 알 수가 있듯이 랜드로버라는 브랜드는 정말 뭐 반세기 동안 완전 이 오프로더와 에스유브이만 계속해서 만들어왔던 그런 좀 고집 있는 브랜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그렇네요. 그러면 레인지로버는 조금 더 현대적인 감각, 뭐랄까요? 좀 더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뭐가 다른 거예요? 디스커버리랑?
음, 어, 쉽게 얘기를 하자면 디스커버리는 좀 더 실용적이고 뭐 일곱 명이 타도 뒤에 삼 열 시트까지 있어서 일곱 명이 타도 편하게 갈 수 있고, 뭐 그 대신에 고급스러움이나 이런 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라인업이고, 레인지로버는 그 실용성은 디스커버리보다 약간 떨어지지만 대신에 훨씬 고급스럽고 네, 럭셔리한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어, 음, 조금 잠깐 뒤로, 예. 약간 럭셔리적인. 아, 그래서 비싸군요.
네, 그래서 비싸죠.
아, 그쵸.
그렇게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보크를 놓고 좀 실용성 이런 걸 막 굳이 따지기는 좀 어려울까요?
그렇죠. 이 모델 이보크라는 차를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거 뭐 에스유브이인데 공간도 좁고 실용성이 너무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는, 네, 그거는 조금 어불성설이다.
음, 음, 음. 너무 비싸 이렇게 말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렇구나.
왜냐면은 이 차는 정말 디자인으로 먹고 사는 그런 차거든요.
아, 아, 멋으로 먹고서는 태어났고.
네, 멋으로, 멋을 부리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야, 나는, 나는 에스유브이지만 실용적이지 않아도 돼, 멋있으면 돼.
아, 음, 에스유브이도 이렇게 멋있을 수 있다. 이걸 약간 보여주는.
그렇죠. 네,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차기 때문에 이 차는 실용성이나 그런 것보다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라든지 어떤 감성적인 만족도를 더 생각을 하면서 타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에, 에, 에. 약간 마세라티랑 정신이 좀 비슷할 수도 있, 죠 네, 네, 그쵸.
음, 마세라티랑 비슷할 수도 있죠. 음. 마세라티에서도 뭐 최근에 나왔던 르반떼 같은 지-, 그 에스유브이들이 뭐 상당히 뭐 스타일을 좀 강조하는, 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 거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네네. 집, 그쵸, 그쵸. 그렇군요. 아, 감성을 먹고 사는 차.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네.
뭐 이런 고속도로에서는